안타리아 대륙의 긴 역사 속에는 전쟁이 뿌리 깊게 자리 잡고 있다. 주신과 암흑신이 서로 대립한 전쟁인 라그나로에크부터 그 연장전이라 할 수 있는 실버에로우와 다크아머의 전쟁까지 대륙 안에는 늘 크고 작은 대립이 있었다. 이런 상황이다 보니 안타리아 대륙의 싸움을 업으로 하는 용병이 등장한 건 당연한 수순이었다. 용병 수가 늘수록 용병들을 대변하고 관리해줄 조직의 필요성이 대두됐고, 마침내 용병 조직 카슈미르가 탄생했다. 카슈미르의 관리 아래 용병들은 다양한 의뢰를 소개받아 돈을 벌 수 있었고, 부당한 의뢰인을 만나 피해를 입었을 때는 카슈미르의 보호를 받을 수 있었다. 이렇게 카슈미르는 용병들과 함께 성장하며 규모가 커졌고, 이제 안타리아 사람들은 용병이 필요하면 카슈미르를 찾는 게 일상이 되었다.
아, 오랜만이네, 알시온군.
아, 잘 지내셨습니까? 저희 지부에 연락을 주셨더라고요. 의뢰가 있으시다면서요.
아, 카자가 사고를 쳤다.
그 말관량이는 여전하군요. 처음 만났을 때 애 취급한다고 제 정강이를 걷어찼던 기억이 아직도 생생한데 진짜 아팠거든요. <laughs>
어, <laughs> 자네가 아니라 제국의 흑태자가 와도 그 아이한테는 꼼짝 못할 걸세.
근데 카자가 이번엔 또 무슨 사고를 친 거죠?
음, 자네도 요즘 블루시드 해적들 때문에 우리 상단이 어려운 상황이란 건 알고 있지. 올해도 적지 않은 수의 배가 사이롭스로 가려다 해적들한테 약탈당하거나 납포된. 근데 카자 그 녀석이 이 사실을 알고는 사이롭스로 가는 신항로를 개척하겠다며 혼자 집을 뛰쳐나갔지 뭔가.
옛날에 비해 사고치는 규모가 급이 달라진 느낌이네요.
아, 그래도 카자가 항로를 개척하려고 유명한 지리학자와 실력 좋은 선장을 구했다고는 하더라. 어, 그 애가 말괄량이긴 해도 내 옆에서 상단 일을 도왔으니 요령이 없진 않아. 하지만 요즘 같은 때 항로 개척은 너무 우아한 일 아닌가. 그래서 우리 상단배를 보내 몰래 카자의 배를 추적하라고 했는데 도중에 소식이 끊어졌대. 아무래도 해적에게 당한 게 아닌가 싶어.
그럼 그 말관령이 아가씨를 찾아오면 되겠습니까?
아, 아무래도 이럴 때 의지할 사람이 자네밖에 없더군. 이미 카자가 배를 타고 떠난 지 시간이 꽤 지났네. 그래서 그 애의 행방을 찾기가 쉽지 않겠지만 모쪼록 잘 부탁하네.
아, 걱정 마십시오. 바로 카자를 찾으러 가보겠습니다. 우리 임무는 카자를 찾는 거다. 카자가 탄 배는 다카마 항구에서 출발해 동쪽 바다를 거쳐 사이럽스로 가려는 모양이야.
대단하네요. 동방항로를 개척하다가 침몰한 배가 한둘이 아니라던데.
카자의 배에 그 유명한 지략자 라르고가 타고 있대. 그만큼 만반의 대비를 한 모양이긴 한데 요즘 바다에 워낙 해적이 많아서 말이지. 카자의 배가 운이 좋다면 동쪽 바다를 돌파했을지도 모르지만 지금도 여전히 바다를 헤매고 있을 확률이 높아. 우린 일단 동쪽 바다를 항해하면서 카자가 탄 배를 찾는다.
카자 그 녀석 한동안 잠잠하더니 대형 사고를 쳤네. 예전에도 한번 가출하지 않았나?
그때는 장차 아미고 상단을 운영하기 위해 세상 공부를 하고 오겠다며 가출했었지.
찾느라 꽤 힘들었던 기억이 나네요.
그래도 그때는 육지에서 찾는 거였잖아요. 근데 이번에는 바다라니. 하, 찾기가 더 힘들어졌네요.
바자 형님 부탁이니 할 수 없지. 일단 출발하자.
바다로 나오는 건 오랜만이네.
좋아할 때냐? 일하러 나온 건데.
자, 그럼 카자를 찾아보자.
아, 이 망망대해에서 대체...
일단 어디든 찾아보자고.
잠깐, 저거 해적 아니야? 우릴 공격하려는 건가?
돈만 봐도 카슈미르란 걸 알 텐데 도망도 안 친다 이거지. 좋아, 포격 준비. 해적놈들 혼을 쏙 빼놔야겠어. 놈들을 쳐라!
하하! 카슈미르. 안 그래도 한번 상대해보고 싶었다.
배짱도 좋군. 제대로 상대해주지.
저, 졌다. 살려줘!
시시한 녀석들이군.
너희들 혹시 아미고 상단의 배를 본 적 있나? 카자 아미고란 여자애가 타고 있는데.
뭐, 몰라. 우린 아미고 상선 같은 건 못 봤어.
거짓말은 아니겠지?
정말 몰라. 정 궁금하면 다른 해적놈을 잡아서 물어보라고.
안 그래도 그럴 생각이야. 다시 바다로 나가자.
뭐야, 카시미르 아니야? 저놈들이 왜 바다에?
의뢰라도 받았나? 잘 됐네. 놈들을 좀 털어보자고.
어디 붙어보자.
우릴 죽일 거냐?
혹시 이 근방에서 아미고 상선 본 적 없어? 카자 아미고란 여자애가 타고 있는데.
아, 아미고 상단의 배라면 보긴 봤는데.
그래. 아무한테나 시비를 거는 너희 태도를 보면 그 배를 그냥 보내진 않았겠.
그게 상선이라 돈 될 물건을 갖고 있을 것 같아서 쫓아갔는데 누가 배를 모는 건지 솜씨가 대단해서 결국 놓쳤다.
그럼 아미고 상선은 어디로 갔지?
그건 나도 모르지. 동쪽으로 가는 것만 봤을 뿐이야.
하여간 이 해적놈들, 펜드래건 해군이 해체됐다고 아주 너희 세상인 줄 알지? 다음에 또 우리한테 걸리면 가만 안 둘 줄 알아.
그래도 목격담이 아예 없진 않아서 다행이네.
일단 동쪽으로 좀 더 항해를 해보자. 카자가 더 동쪽으로 간 모양이니 우리도 뒤를 따라가야겠어.
알겠습니다. 동쪽으로 배를 몰고 가자.
하, 카슈미르가 웬일로 바다에 납셨지? 우리한테 당하고 싶은 모양이군.
건방진 놈들.
혹시 카자 아미고를 못 봤나?
그, 그게 누군데? 우린 그런 녀석은 몰라.
클럽, 그만 가자.
어, 카슈미르가 바다에 떴다는 소문이 사실이었잖아.
좋아, 놈들을 잡는다.
하, 이놈들은 우리가 그렇게 만만해 보이나?
그러게 말입니다.
사, 살려주십시오.
<laughs> 실컷 까불더니 이제 정신을 차렸군.
우리도 굳이 번거롭게 너희를 죽일 생각은 없어. 이 근처에서 아미고 상선을 봤는지만 말해주면 돼.
봤습니다. 보고 말고요. 여기서 동쪽으로 가는 걸 봤습니다. 그러고 그 배를 그냥 지나가게 뒀어?
우린 아미고 상선은 건드리지도 않았어. 이미 그 배를 노리는 해적선들이 많아서 그냥 구경만 했다고.
역시 해적들이 카자를 노리고 있었군.
아무래도 해적들을 치면서 정보를 계속 해봐야겠네요.
또 해적들이네요. 이번에도 우리를 노리고 있는 것 같은데요.
덤비면 상대해줘야지. 너희들 혹시 아미고 상선 못 봤어?
우, 우린 몰라. 아미고 상선 같은 건 본 적도 없어.
거짓말은 아니겠지. 그랬다간 바로 니놈들을 바닷속에 쳐넣어버릴 테니까.
안 돼, 제발. 그랬다간 폴라크라켄이 우릴 먹어치울 거야.
어, 폴라 크라켄? 그놈이 이 근처에 나타난단 말이야? 먼 바다에서나 나오는 줄 알았는데.
폴라크라켄은 요즘 이 주변 바다를 돌아다녀.
폴라 크라켄은 위험한데. 나도 소문으로만 들었지만 그놈은 바다에서 무적이라며.
음, 주의해야겠군.
또 해적입니다.
아, 정말 소문대로 머메니안 해는 해적 세상이었네.
싸울 준비나 하자.
이봐, 너희들 혹시 아미고 상선 못 봤어? 동쪽으로 항해 중인데. 너희 해적들이 쫓고 있다는 얘기도 들었다.
그 얘긴 나도 들었지만 아미고 상선이 어떻게 됐는지는 몰라. 해적선을 피해 달아났든지 잡혔으면 아마도 블루시드 섬에 끌려갔겠지.
음, 블루시드 섬이라. 한번 가봐야 하나?
카자가 있을지도 모르니 한번 들러봐서 나쁠 건 없겠어. 다만 거긴 해적 소굴이라 조심해야 할 거야. 블루시드 섬으로 간다.
출발한다.
맙소사! 대장, 저길 보세요!
뭐, 저건?
폴라 크라켄 같은데? 젠장, 진짜 있었다니!
배를 돌려! 피해야 해!
볼라크라칸한테 붙잡혔어. 어떡하죠?
이대로 가다간 배가 박살나겠어요!
이런 괴물놈을 상대하는 건 무리야! 저놈 다리 하나만이라도 끊어내자. 그럼 탈출할 수 있을 거야.
됐어! 전속력으로 빠져나간다!
대장! 조심해요!
하, 일단 목숨은 건진 건가? 배는 박살난 것 같고. 이봐! 다들 살아있어?
무사합니다.
여기 있다.
살아있어.
저도 괜찮습니다.
하, 인원 점검은 이 정도로 하고. 아, 그나저나 여긴 어디지?
글쎄요.
뭐지?
수상한 놈이 섬에 침입했다!
놈들을 잡아라!
어? 해적놈들이 잔뜩 있잖아. 뭐야, 어떻게 된 거야?
젠장, 여기 혹시 블루시드 섬인 거 아니야?
어떡하죠? 이대로 있다간...
뭐해? 얼른 일어나! 저기, 저 배를 타고 달아나자!
저딴 쪽배를 타고 얼마나 간다고?
지금은 해적놈들을 피하는 게 먼저잖아! 잔말 말고 움직여!
음, 가슈미르라. 재미있군.
서둘러! 해적들을 따돌리고 저 배에 타야 해!
너무 늦는 놈은 두고 갈 테니 그런 줄 알아!
아, 그런 게 어딨어요! 가려면 다 같이 가야죠.
그런 소리 할 시간에 움직이라고! 어서 여길 빠져나간다!
서둘러!
야, 이놈들아! 거기 서지 못해!
겁쟁이 놈들! 달아나는 거냐? 그딴 조각배로 어디까지 가려고?
닥쳐! 고작 용병 몇 명 상대하겠다고 떼거지로 몰려온 겁쟁이들 주제에!
뭐가 어째? 어디 두고 보자. 붙잡으면 가만 안 두겠어!
아이고, 쫓아올 거면 한번 와보시지.
다음에 또 한판 붙어보자고! 그땐 각오해!
바다 위에서 큰 소리 치지 말고 지금 당장 돌아와서 붙자. 이 비겁한 놈아!
참나, 지들이야말로 비겁한 놈들 집합소인 주제에 말은 잘하네.
저딴 놈들 상대하느라 진 빼지 말고 얼른 떠나자!
우리 이렇게 바다 위에서 떠돈 지 얼마나 됐지?
얼마나 됐는지는 모르겠지만 한참 된 것만은 확실해요.
아, 이러다 우리 죽는 거 아니에요?
어떻게든 카자를 찾아야 하는데.
응, 그러고 보니 그게 우리 일이었지.
그러네요. 까맣게 잊고 있었어요.
이대로면 카자를 찾기 전에 말라 비틀어질 것 같은데.
아직 포기할 때가 아니야. 우린 카슈미르라고. 카슈미르인데. 뭐지? 전에도 이런 광경을 본 것 같은데.
어, 어, 우리 살아남은 거죠?
일단은 그렇다고 봐야겠지.
근데 여긴 어딜까요?
글쎄, 일단 해적놈들은 안 보이니까 최소한 블루시드 섬은 아니겠지.
어, 잠깐만요. 저기 좀 보세요. 몬스터들이에요.
아니, 저번엔 해적이더니 이번엔 몬스터야?
젠장, 지금은 진이 다 빠져서 싸울 기운도 없는데.
산 넘어 산이구만.
할 수 없지. 여기서 몬스터들한테 당할 순 없잖아. 자, 다들 싸울 준비해! <laughs> 별것도 아닌 놈들이. 에?
아, 진짜. 아, 대장이 별것도 아니라고 하니까 정말 별게 나와버렸잖아.
역시 말이란 건 함부로 내뱉으면 안 되는군.
난 몰라. 대장이 알아서 처리해. 안 그래도 힘들어 죽겠는데.
뭐라고? 너희들이 평소 날 어떻게 생각하는지 잘 알겠다. 아, 근데 아무리 그래도 나 혼자 이걸 다 상대하는 건 무리 아니야?
넌?
진정하세요, 여러분. 다들 마음을 가라앉히세요. 여러분이 내뿜는 살기에 이들이 더 민감해진 거니까요. 아슈람, 아슈람, 진정해. 괜찮아. 이분들은 우리를 해치지 않을 거야. 내가 얘기를 나눠볼게. 바다의 주민들, 그만 당신들이 있어야 할 곳으로 돌아가세요. 이들은 여러분의 바다를 빼앗으러 온 게 아니에요.
뭐, 뭐지? 이게?
음, 놀랍군.
괜찮으세요? 이 섬에서 인간분들을 뵙는 건 오랜만이네요.
저 서번트 친구가 아직 우릴 경계하는 것 같은데.
제가 위험할까봐 걱정하는 거예요. 괜찮아요. 여러분은 적이 아니라고 얘기했으니까요.
어쨌든 고마워. 덕분에 살았어. 근데 몬스터들이 어떻게 네 말을 그렇게 순순히 잘 듣는 거지?
제가 가진 얼령 때문이에요. 말에 자신의 마음을 담아 그대로 전달할 수 있는 능력이거든요. 그래서 오로지 진실만을 전할 수 있어요.
어, 머맨한테는 그런 신기한 능력도 있나?
모든 머맨이 갖고 있진 않아요. 일부 머맨만 타고나는 능력이죠. 머맨들은 원래 바다 생물하고 어느 정도 소통이 되지만 얼령을 쓸 수 있으면 좀 더 진솔하게 교감할 수 있어요. 아, 제 소개가 늦었네요. 전 클로토라고 해요. 보시다시피 머맨이에요.
난 알시온, 카슈미르라는 용병 조직에서 일하고 있어. 여기 있는 녀석들은 내 동료들이고. 근데 여긴 어디지? 머맨들이 사는 섬인가?
네, 이 노테시 섬에 사는 건 저희 머맨뿐이에요.
보시다시피 우리 배가 볼라크라켄한테 당해서 엉망이 된 상황이야.
폴라 크라켄이요?
혹시 알아?
잘 알죠. 폴라 크라켄은 이 바다의 수호자니까요.
수호자 치곤 너무 난폭하던데.
그럴 리가요. 폴라 크라켄은 자기가 공격받지 않는 한 먼저 공격하지 않아요.
이상하네. 처음부터 우릴 보자마자 죽일 기세로 달려들던데.
그래요. 이상하네요. 폴라 크라켄이 왜 그랬는지 직접 얘기를 나눠보면 알 수 있긴 할 텐데.
어, 그놈이랑 얘기를 할 수 있어?
네. 옛날에는 종종 바다로 나가서 폴라 크라켄하고 얘기를 나누었어요.
음, 마침 잘 됐네. 나중에 우리 좀 도와주면 안 될까? 우린 다시 바다로 나가야 하는데 나갔다가 또 볼라크라켄을 만나면 답이 없거든.
아, 그게... 죄송하지만 전 여러분을 도와드리지 못할 것 같아요. 전 이 섬 밖으로 못 나가거든요.
뭐? 섬 밖에 왜 못 나가는데?
그게 사정이 좀 있어서요.
그럼 우리가 촌장님한테 가서 직접 부탁하면 안 될까?
그게 저희 마을은 외부인 출입이 금지라서요.
그럼 혹시 배라도 빌릴 수 없을지.
아마 그것도 안 될 거예요. 마을의 촌장님이나 장로님들은 외부인과 교류하는 걸 꺼리시거든요.
곤란하네. 우리 배는 완전히 부서져서 어떻게 수습하기가 힘들 것 같은데.
가끔 상인들이 배를 끌고 섬에 찾아올 때가 있어요. 그들한테 부탁한다면 섬 밖으로 나가실 수 있을 거예요.
어, 그래? 언제 오는데?
그게 날이 딱 정해져 있는 게 아니라 언제 올지는 모르겠어요.
에이, 그렇구나. 그래도 아예 희망이 없는 것보단 낫네.
어, 이 소리는?
어, 카로라 님이세요.
카로라. 그게 뭔데?
저희 섬의 수호신이에요. 괜찮아, 진정해. 카로라님은 아슈람한테 화를 내고 있는 게 아니야.
에, 근데 왜 이렇게 울부짖는 거지? 어디 심기라도 불편한가?
그건...
클로토, 여기 있었구나.
세일로?
촌장님이 찾으셔.
어, 그래, 알았어.
이분들은? 상인분들이셔?
아니, 배가 난파돼서 우리 섬에 오신 분들이야.
아, 그랬구나. 그래도 무사하셔서 천만 다행이네요.
당장은 배를 고칠 수 없겠지만 상인이 한 달에 한 번이나 두 번은 섬에 오니까 조금만 기다려보세요.
나중에 제가 마을에서 먹을 거라도 좀 가져다 드릴게요. 클로토, 그만 가자. 너무 늦으면 촌장님이 화내실 거야.
응. 그럼 전 이만 가볼게요. 또 봬요.
배는 어떻게 좀 살려볼 수 없겠어?
어려울 것 같아요.
하, 역시 무리인가.
지금은 그냥 상인이나 기다리자. 기다리다 보면 오겠지.
카자는 블루시드 섬에 있을까?
주군, 이제 그만 쉬시는 게
조사하라고 한 건?
이렇다 할 성과는 없었습니다. 요즘 제국을 돌보지 않는 베라딘의 행태에 나날이 사람들 불만이 커져서 종종 흑태자가 돌아왔다는 헛소문이 도는 모양입니다.
그렇군.
이제 그만 포기하시는 게 좋지 않을까요?
뭘 말이지? 내가 가망 없는 일에 머리를 들이밀고 있다고 생각하나? 천만에.